에스엔에스에 여러분들이 슈스케 궁금한 점들을 올려달라고 했거든요. 남자 솔로, 여자 솔로, 밴드, 그룹 중에 이번에도 남자 솔로가 강세인가요?
예리하게 짚어주셨네요. 좀 슈스케가 좀 남자 솔로들의 어떤 좀 약간 좀 강, 강세를 좀 띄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
음, 그렇죠. 강세가 있죠. 어.
이번에는 지난 시즌보다 오히려 밴드도 강세를 굉장히 많이 띄고 있고 기가 막혀요.
어. 밴드 기가 막힙니다, 이번에.
그러니까 그 좀 물건들 약간
예. 어, 혁오가 지금 빨리 누려야 돼.
<laughs>
예.
어, 그 정도.
어, 혁오야, 오혁아, 그냥 잘 즐겨.
그래.
예, 슈스케 애들 괜찮을 거야.
어.
예.
여자 솔로도 저는 한, 한 사람 딱 집어넣은 사람 있어요.
누구, 누구, 어떻게 생긴?
그러니까 비주얼은 와 이게 아닌데 노래를 딱 하는 순간 그냥 제가 완전히 그냥 딱 전율이 돋았던.
어. 남자 솔로는 요번에 좀 진원군이나 필군이 약간 섬세한 스타일이었다면 요번에는 약간 좀 괴물급, 좀 괴물급이 많지.
네. 아 그러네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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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이게 뭐지?
예.
하는 애들이 좀 있어.
지금 뭐 하는 거야? 약간 이런 느낌들.
어, 그래서 계속 보게 되는.
예. 맞아요.
예.
아 이제 여성 우승자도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장재인을 누가 잡죠? 능가하는 어로 기대해도 될까요?
음. 우리 장재인 양을 누가 잡죠?
네. 어, 대단합니다.
저는 한 지금 네다섯 명 왔다 갔다 하거든요.
예.
여성 참가자가 깜짝 놀랄 만한.
어.
특히 이번에 여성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남성에게만 투표하는 이런 현상들이 좀 쏠림 현상? 진짜 여성, 여성 참가자한테도 좀 표를, 투표를 좀 해주는. 예. 아니 반대로 남자분들이 투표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음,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